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는 왜 안 해, 하유?
하유도 해야지.
무서워서 일로 와, 두부 일로 와.
두부 올라와.
두부 잡아.
삼촌이 잡아줄게.
무서워서 다시 해. 하유랑 주하랑.
아.
시작.
벤지?
NG야. 시작. 유치원에서 배운 거로. 그렇게 배웠어?
잘못 배운 거 같은데?
잘못 배운 것 같은데.
하유 해봐. 같이 해야지 무슨 소리야.
하유 먼저 해봐.
똑바로 해 빨리.
나 까먹은 거 같아.
옳지.
아이고.
옳지.
이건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지.
야, 너 작년에 한 새벽 훨 낫다.
<laughs>
이렇게 하고 막 일어나가지고.
해봐.
작년에 진짜 웃겼는데.
재작년, 재작년.
재작년이요.
그렇지.
재작년이야?
그렇게 하고 사뿐히 앉아야지. 이렇게 얌전히 앉는 거 해야지.
작년 아니야? 작년.
작년이에요? 작년이야.
왜 안 치고?
다시 해봐.
사뿐히 앉는 것까지 해야지.
다시. 아, 마음에 안 들어. 다시 일어서.
하야, 사뿐히 앉는 것까지 해야지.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유 같이 하는 거야. 같이 오빠랑 같이 하는 거야.
많이 받으세요.
그렇지.
아유, 네. 앉으세요.
그다음에 예쁘게.
할아버지 덕담 해주세요.
여기.
이제 주하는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엄마 아버지 말씀 잘 듣고 공, 어?
아, 저기 있는데. 우리 집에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하유는 유치원 예쁘게 다니고.
할아버지 음성이 너무 달라지시는데.
알았죠? 네.
우리 주하유 세큐 열심히 하고.
세큐가 뭔데요?
큐티 큐티.
하니 안 하니 요새?
세뱃돈 줄게.
응? 응.
5만 원.
아우 왜 아들은 10,000원 주고 손주는 5만 원 줘?
자, 좋아.
고맙습니다.
두 손으로 좋아요.
두 손으로 받아야지. 두 손으로. 고마 일어나서 인사하고 다시 주.
다시 주래.
할아버지 뽀뽀해주고.
어 이거 뭐야? 구겨질 뻔했대.
아이고.
그래. 자 이제 삼촌하고.